여기는 지금 일본 도쿄 오모테산도입니다. 이게 십만 원밖에 안 하는데 빈티지샵에서 십육만 원. 잘못 입으면 진짜 빈티나게 입고 다니기는 싫은데 여기서 절반 이상은 내려놓을 거야. 네, 안녕하세요. 패션에 취한 남자 패취남 최경호입니다. 여기는 지금 일본 도쿄 오모테산도입니다. 그 일 편에서 저희가 국내에 있는 구제 거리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저희 이 편에서는 지금 일본에 나와가지고 일본의 또 빈티지샵, 그 second hand shop은 또 어떤지, 거기에 대표적인 브랜드로 래그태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잠깐 나와봤습니다. 아, 그러면 뭐 긴 말할 필요 없이 지금 들어가서 한번 래그태그 한번 보시죠. 일 층은 지금 우먼으로 돼 있고 이 층이 mens로 돼 있습니다. 원래 여기 위치가 지금 바뀐 게, 그전에는 저기 보이시는 코치 저기 자리에서 삼 층으로 돼 있었는데 지금 이 층으로 조금 축소됐는데 조금 더 깔끔해진 것 같아요. 혹시라도 과거에 오셨던 분들은 그 참고해서 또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 한번 먼저 여성복부터 한번 볼까요? 훨씬 더, 그러니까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브랜드별로 좀 정리가 잘 돼 있다고 해야 되나? 물론 여기에서도 구제로 살만한 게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가치 있는 것들이 있는 것들이 있는데, 나라면 여기에서 많이 산다고 하면 그냥 일본 디자이너 상품도 살 것 같아. 한국에서는 쉽게 사기 힘든 것들이 있잖아. 일본에서 살 수 있는 디자이너들 거.
사이즈만 맞으면 사고 싶은데.
디스퀘어드? 어, 예쁘네.
완전 예쁘지?
어, 예쁜데? 그러니까 이게 십만 원밖에 안 하는데 이건 살만하지.
어, 너무 예쁘잖아.
아씨, 야, 너무 예쁘다 진짜.
야, 너무 예쁘.
근데 이런 것들이 낡은 게 이, 이게 입어서 낡은 게 아니라 원래 이렇게 나온 거야.
원래 그런
내가 보니까 우리 라디, 라이더 입어도 예쁘겠다. 흰색 티에다가. 야, 야, 끝났다, 야. 아니 그런 느낌. 야, 그 뭐니? 이게 촌스럽게 이게 뭐니? <laughs> 야, 너무 멋있어. 음, 엠에스지엠 거네. 십일만 원 정도? 십일만 원? 그 엠에스지엠 같은 거는 구제로 사기 좀 그런 것 같아. 느낌 자체가 좀 깨끗하게 입어야 되는 옷이어가지고, 어, 이거는, 이건 좀 새 거를 입어야 될 것 같아, 엠에스지엠은. 주민실장이 몽클레 한번 입어보면 돼. 참 저런 거 좋아해. 그 브랜드 빡 보이는 느낌. <laughs> 남들 다 아는 브랜드. <laughs> 운동화 혹시 샤넬인가요? <laughs> 바로 로고 보이는 것만 사는데. 여기는 이제 남, 남자층이거든? 아까 그 바지 일단 준미가 안 산다고 했으니까 내가 들고 가고, 남자층 한번 봐볼까? 사이즈가 너무 크다 나한테. 이백구십오. 이건 거의 뭐 새 거네. 이거 어때? 사이즈가 이백오, 이백오십오야. 나한테 사이즈 맞았으면 살 것 같아. 근데 나한테 좀 작아가지고. 이것 좀 작을 것 같은데? 이백칠십오네? 오만 팔천 원. 이건 괜찮잖아? 어, 나는 이거 살만한 것 같아. 뭐, 뭐 하세요, 준미 실장님? <laughs> <laughs>
날씬한 남자친구가 있으면 선물해주고 싶어.
남자친구 없으시잖아요. <laughs> 레터링이 재밌네. 지금 여기 보면은 라인이 없지. 국내 브랜드는 이렇게 옆, 옆선이 없는 게 없어. 근데 지금 구직기로 짠 오사카에 있는 공장에서 만들었나 봐요. 여기 오사카라고 써있네. 약간 애매하다. 잘못 입으면 진짜 빈티나게 될 수가 있어서 <laughs> 흰색 티는 좀 그렇게 잘 안 사는 것 같아. 신기하지. 신기는 한데 입, 입고 다니기는 싫은데. 이런 것도 예쁘잖아 너무. 어때? 별로야? 아, 미안. <laughs> 이런 것도 너무 예쁘다. 가격 한번 볼까?
가격이 안 예뻐.
십육만 원. 아, 어쨌든 원단이랑 만듦새랑 이게 너무 좋다. 근데 십육만 원? 아, 애매한데. 이런 이제 빈티지샵에서 십육만 원은 일단은 킵해 놓을게. 생각해보고 내려놓, 여기서 절반 이상은 내려놓을 거야. 너무 편하게 쇼핑하면 너무 많이 고르게 돼 있어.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불편하게 들고 다녀. 그러면 여기서 놓게 되거든. <laughs> 이것도 꼼데가르송 거 진짜 옛날 거네. 이런 것도 너무 낡으면 좀 별로거든. 한 이십만 원 정도? 사실 이런 디자이너 브랜드들 거는 보면은 우리 디자인할 때 그 참고할 만한 디테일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 많아. 봉제 방법이나 마감 방법 있잖아. 옷을 배우는 디자이너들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 보면 좋지. 프린트야. 어, 프린트야. 이게 그냥 진짜 저게 아니라 그냥 프린트한 거야. 프린트 해가지고 거기에다가 다시 스티치를 놓은 거야. 근데 이건 실제로 만들기 정말 어려워. 주니 와타나베 바지 오십만 원 정도. 여기 옷이 조금 더 좋아, 좋아 보인다. 일단 뭐 요런 거 달려있으면은 비싼 옷이라는 거거든. 일단 구십만 원이네. 프린트가 아니라 다 자수네. 보면은 다 자수. 내 취향은 아니라서. 취향이 뭐 좋아하는 사람들 약간 좀 그런 사람들은 되게 들고 다닐 만할 것 같아. 이거 가격 십팔만 원. 취향에 따라 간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부식돼 있어. 이런 건데 이거 치약이나 칫솔로 어, 지워져. 구찌. 과연 구찌 청바지 오십만 원. 원래 살려고 하면 한 거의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정도 할걸? 꿀팁, 꿀팁이라고 하면은 일단은 그, 그러니까 너무 손을 좀 무겁게 해라. 불편하게 해라. 그래야지 그, 그 중에서 그리고 많이 보고 실제로 입, 살려면 입어봐야 돼. 그리고 계속 다 보고, 음, 진짜 살 거면은 입어보고 사야지 뭐. 지금 tax free 받아가지고 삼만 칠천 엔, 우리나라 돈으로 한, 한 삼십사만 원? 일단은 그 일본 빈티지샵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뭐냐면 정리정돈이 잘 돼 있고 나중에 이제 포장해서 우리가 이제 받을 때까지도 되게 정성 들여서 하나하나 다 싸주는 것 같아. 가격도 되게 저렴한데 서비스는 되게 받고 되게 친절해. 여기 래그태그 직원들 보면은 전체적으로 정말 친절하다. 그리고 아까 특이했던 거는 지금 한국 슈프림 압구정에 오픈한 거 있잖아. 거기에서 한정판으로 팔고 있던 그 반팔 티셔츠, 무궁화 티셔츠 있거든? 그게 지금 그 안에 있는 거야. 어쨌든 오늘 일본 그 빈티지 샵 한번 찍어봤는데 대표적인, 가장 대표적인 래그태그를 찍어봤는데 쇼핑은 진짜 만족한다라는 거? 어, 완전 완전 추천할 만한 곳이지. 오모테산도에 꼭 오시면은 한 번쯤은 들려볼 만한 샵이다. 오늘은 일본에서 치여버린 패취남이었습니다.